천인지귀족풍수 33번째입니다. 전의예안이씨 묘역입니다. 양평군 서종면 수입리 산 9-1번지에 있습니다. 주변 안내도입니다. 여기에 이제 가실 때는 여기 가면은 삼거리는 여기는 포장도로고 이쪽으로는 비포장인데, 여기 가면 출입 금지 카메 되어 있는데 일로로 올라가시면은 수월습니다. 이래 올라가셔가지고 능선까지 올라갔다가 이 뒤로 가세요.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면 여기 갔다가 여기까지는 잘 갈 수 있는데 여기 내려가기 힘들어요. 그러니 여기서 이렇게 가셔가지고 일로로 이래 능선 타고 이어 가십니다. 여기는 거의 이장지입니다. 예, 이것이 이제 묘소 안내도입니다. 앞에서 설명드린 것 같이 여기서 이래 가시지 말고 이 산을 이래 능선을 올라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. 예, 여기가 양평 서종면 수입리 산 9-1번지인데 요겁니다. 요거는 산 6번지입니다. 요만큼만 묘지가 있습니다. 묘역이 있습니다. 여기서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. 가다 보면 여기도 내려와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들어가서 이 묘를 보고 나면은 여기가 굉장히 가는 길이 험해 일로로 가시면 안 돼요.